오늘은 이전에 소개드렸던 24년 1분기 출시 예정 게임에 이어 준비해본 4월 출시 예정 게임 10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4월달에 출시되는 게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중에 데모 버전으로 직접 해본 것들, 트레일러 영상과 개발사로 선택해본 게임들로 모아봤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From Glory To Goo. 인디게임 개발사 스트라타젬 블루에서 제작한 공상과학 서바이벌 RTS 게임입니다. 외계 세계를 배경으로 식민지를 확장하고 주민들에게 충분한 쉼터, 물, 전력을 공급하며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야 합니다. They Are Billions랑 비슷한 게임인데요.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 좀 더 설명해보자면 스타크래프트나 워크래프트 같은 조작 방식과 게임 방식을 가지고 게임의 목적은 주기적으로 공격해오는 적들의 공격을 막는 디펜스 use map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픽이 더 낮아진 They Are Billions 같은 게임으로 현재 데모 버전이 나와 있는 상태이니 구매 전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ons of Valhalla. 픽셀 체스트에서 개발한 2D 횡스크롤 액션 roguelike 게임입니다. 아름다운 픽셀 아트로 구현된 바이킹 시대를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주인공인 바이킹 전사가 되어
It is your destiny to save her. I believe you can achieve great things, and possibly even save worlds, those of men and those of the gods.
자신의 고향을 불태우고 연인을 빼앗은 채 머나먼 잉글랜드 지방까지 도주한 야르를 추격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전투를 겪으면서 각 지역을 정복해야 합니다.
By the gods! Thorold Olafson, our paths cross once again.
다양한 전사를 영입하여 자신만의 용병단을 구성하고 적들의 성체를 파괴할 공성병기를 마련해야 하는 등 다양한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So tell me, what brings you to beautiful England? Where is Rhea? Who paid you for the kidnapping? Speak!
킹덤 투 크라운을 해본 적 있으신 분들에게는 익숙한 게임일 것 같은데요.
The king will judge you for this. The fortress is well guarded.
이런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재미있게 플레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ou will never make it there.
Gigantic Rampage Edition. 업스트랙션 게임즈가 제작한 액션 MOBA 히어로 슈팅 게임입니다. 5대5로 진행되는 꽤 전형적인 MOBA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점령 가능한 거점들이 있고 위아래 끝에는 각 진영의 보스들이 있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거점전을 하면서 적을 처치하거나 거점의 에너지를 수집하여 상대 보스를 쓰러뜨리면 우승하는 게임입니다. 에너지를 모으는 게 최우선이며 보스가 공격당하지 않게 수비를 해야 합니다. 현재 다양한 MOBA 게임이 출시되어 있고 그 게임들이 하나같이 인기가 많아서 이런 레드오션 장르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데빌 위딘 삿갓. 한국의 인디게임 개발사 뉴코어 게임즈가 제작한 액션 소울라이크 게임입니다. 조선의 어느 날 갑자기 에너지를 갈취하는 의문의 검은 탑이 생겨나게 되고 이에 조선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사를 파견하게 되는데요.
현 시간부로 항명을 받들어 악귀 들린 자들을 모조리 처단한다.
그 주인공이 바로 삿갓을 쓰고 등장하는 영상 속의 인물입니다. 김삿갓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된 게임이라고 합니다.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게임으로 개발사에서는 초반 이탈자를 막기 위해 게임 초반에는 일반 스테이지 클리어 형태의 게임으로 즐긴 후 게임에 익숙해지는 중반부터 메트로베니아 장르로 변하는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메트로베니아로 변한 후부터는 별도의 스테이지가 제공되지 않으며 맵 곳곳을 탐험하는 메트로베니아 장르 본연의 재미를 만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마일게이트 등 대형 회사 게임 개발 베테랑 3인이 모여 창업한 회사라고 하네요. 21년 설립 초기의 로그라이크 슈팅 액션 게임인 아이엠 좀비도 6개월 만에 개발하는 등 4명에 불과했던 인원이 현재는 22명까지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촉망받는 회사에서 나온 게임인 만큼 그 게임성 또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Survival Nation Lost Horizon. 웬클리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top-down 좀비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의 세상에서 좀비들로부터 살아남아야 합니다. 직접 해봐야 알겠지만 영상으로만 봐서는 멀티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해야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스킬 트리도 찍을 수 있고 물고기 사냥이나 통조림을 찾는 등 다양한 생존 시스템이 존재하며 캠프를 운영하는 등 크래프팅 시스템도 섞여 있습니다. 동료들과 협업해 좀비를 사냥하는 어드벤처 서바이벌 게임이 되겠습니다. 주변 지인들과 함께하면 재미있을 것 같은 게임입니다. 노레스트포더위키드. 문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액션 RPG 게임입니다. 오리 시리즈로 유명한 게임 회사에서 나온 차기작인 만큼 출시 전부터 기대를 모으고 있는 게임입니다. 암울한 분위기로 가득 찬 중세 다크 판타지를 배경으로 기괴한 creature들과 함께 quarter view 기반의 액션씬이 등장하며 오리 시리즈를 통해 선보였던 아름다운 그래픽에 이어 그보다 한 단계 더 발전된 퀄리티를 보여줄 것으로 여겨져 팬들의 기대를 모으는 중입니다. 오리 시리즈를 해보셨던 분들이나 액션 RPG에 목이 말라있는 분들이라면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백영웅전.
戦場で交錯する
래빗앤드베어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액션 JRPG입니다.
100 の英雄たちの思い。
환상수호전 시리즈를 만든 제작진이 설립한 회사로 정신적 후속작이라는 기대감 속에서 제작비를 모금받아 제작이 되었고 드디어 출시되는 게임입니다.
物語 が今始まる。
검과 신비한 힘을 가진 마도렌즈를 이용하여 때로는 협력하고 때로는 패권을 다투고 있는 온란 대륙.
これは3人の主人公た ちが100を 超える英 雄たちと出会い、自 らの生きる意味 を知る物語。
그중 가르디아 제국은 특수한 마도렌즈를 찾기 위한 탐색대를 대륙 각지에 파견하게 되고 탐색대의 일원인 세이 캐슬린과 소년 노아의 만남으로 대륙에 큰 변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情熱を胸に戦乱へ飛び込む 警備隊士ノア。
환상수호전 시리즈를 만든 제작진의 신작 게임인 만큼 4월 출시 게임 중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理想を 目指す帝国士 官セイ。ルーンの遺跡を守るガーディアン。
샌드랜드. 1카에서 샌드랜드 만화를 원작으로 개발한 차량 액션 RPG입니다.
今から 50 年 ほど昔、
만화 샌드랜드는 드래곤볼로 잘 알려진 유명 작가가 그린 만화로 환상의 샘을 찾기 위해 사막의 마물왕자와 인간 할아버지의 모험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人間どもの愚か な行動 と天 変地異とが重なり、地上 はこの 大して広くもない砂漠が世界のほとんどになってしまった。
데모 버전에서는 세가지의 메카들을 제공했는데요. 로봇형, 탱크형, 바이크형으로 메카 조작 및 디자인 그래픽은 구현이 잘 된 것 같습니다.
俺たち暗黒世界の似合う魔物に、
파츠 조합도 꽤 디테일한 편이라고 합니다.
この激しく眩しい太陽光 線ってのはどうだろう。
드래곤볼 작가의 유작이나 다름없는 게임인 만큼 작가의 팬들이나 샌드랜드 만화의 팬들은 매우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私は近くの町で保安 官をしてい るラオと 申す。
본편에서는 과연 어떤 스토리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가 매우 관건일 것 같습니다.
ぜひ幻の泉を探し出 す旅 を手伝 ってほしい。
팬들의 기대 및 유작 타이틀에 맞는 게임이 나오기를 바라봅니다.
泉があるって？バカ言うな。
풀스. 텐소리에서 개발한 3D 공포 탐험 게임으로 누군가가 쫓아오거나 화면을 향해 뛰어오는 등의 깜짝 놀라게 만드는 장치들은 없지만 주변을 둘러보며 들려오는 소리에 집중을 하는 플레이 방식으로 길을 잃거나 어둡고 좁은 공간에 대한 두려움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는 공포 게임입니다. 현재 스팀의 데모 버전이 올라와 있으니 현실적인 공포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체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The Braves. 101XP 게임 스튜디오가 개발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영웅이란 강할 것,
현재 스팀에 The Braves 비기닝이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아주 강할 수도 있죠.
그 게임의 후속작으로 나온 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항상 더 강한 누군가가 있기 마련입니다.
뱀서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너무 즐겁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he Braves 비기닝도 무료이고 24년 4월에 출시되는 더 브레이브스도 무료라고 합니다. 비기닝에서 좀 더 최적화를 거치고 좀 더 발전된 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 새 도전을 극복하고 더욱 강해지세요.
무료인 만큼 부담없이 즐기는 게 가능할 것 같아서 기다려지는 게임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가능하다면 말이죠.
여기까지 오늘은 4월에 출시되는 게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으셨나요? 여러분들의 인생 게임을 찾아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